거예요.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, 라이브. 세연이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부터 늘린 거예요.
그 그날 보니까 이게 삼각대에다 이렇게 세워놓고 계속 틀어놓고 있더라고.
예.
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지?
삼각대 하나 사려고 지금 보고 있어, 계속이요.
나 그 생각하고 있었던 거지.
이렇게 놔두면은 그냥 여기 사람들 들어오면 일, 이 나와요. 여기 사람 들어오면 들어 나와요.
안 보여? 어, 어.
그냥 그 사람 들고 지금 안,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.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어주면 돼요, 그냥.
그러면 이렇게 아까 그- 아, 여기가 뭐 여, 여기 저기 흙, 어, 어,
아, 여기 손 나오잖아요. 이렇게 잡아야죠. 이 손 나오잖아요. 이렇게 잡아야죠. 예, 예, 예.
이렇게. 예.
왜냐면 제
그러면은 이 빨간 거는 이제 시간 가는 거고 까만 거는 사람 숫자라고요.
시간가 시간, 예, 예,
아. 그러니까 계속 켜놓고 이렇게 공개 방송을 하는 거네, 쉽게 말하자면.
예.
음.
이것도 가끔 해주고요.
그거는 그렇.
하나 켜놓고 하나는 찍고, 찍는 거 하나는 찍고, 아, 아빠는 그 해놓은 핸드폰 놔두고, 찍고, 라이브 해놓고, 그 다음에 찍고 있잖아요.